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2021년 3월 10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ETF죠. 인버스나 레버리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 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률입니다. 2020년 526% 누적이 됐고요. 흐름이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2019년보다는 훨씬 나은 결과죠. 자, 그리고 2021년 1월, 1월, 2월은 약간 부진합니다만 흐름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올해 결과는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올해는 다양한 여러 가지 이벤트도 있을 것 같고 시장 흐름도 좀 다양하게 나올 것 같고 그러니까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 특히 작년에 시작하셨던 분들은 좀 어려움을 겪는 한 해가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2월에 매매했던 내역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짧게 손절한 종목들도 좀 있었는데 수익 낼 때는 좀 크게 내는 그런 전략을 구사를 했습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TCC 스틸입니다. 이 종목 오늘 특별한 이슈가 있었던 건 아니고요. 움직임이 있었다가 좀 조정을 받았는데 그래요. 최근에 흐름을 보면 저점을 찍은 것 같아요. 그런데 확실하게 조정을 받으면은 접근하시면 단기적으로 확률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4,000원, 3,800원. 4,000원, 3,800원 분할 매수하시고요. 손절 마이너스 5%, 수익은 플러스 20% 이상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기준대로만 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평택촌놈TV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2021년 3월 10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TCC스틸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